안녕하세요, 바룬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의 가장 큰 행사죠. 11월 11일 광군제를 맞아 이번에도 핫딜 제품들 아주 야무지게 준비해보았는데요. 키보드 3종류, 태블릿 3종류, 마우스와 보조 배터리까지 준비를 해보았고요. 영상 마지막에 구매 인증 이벤트까지 기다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야겠죠? 첫 번째 제품 에보7호 풀알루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이건 여러분들 꼭 득템하시라고 영상 가장 앞에 두었는데 뭐 말이 필요 없는 그런 키보드죠. 전용 캐리어와 다양한 구성품, 그리고 제품 퀄리티 자체도 더 고가의 제품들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고 기본적으로는 자극적인 폼떡 세팅이 되어 있는 제품이지만 오히려 저는 기보강 사이에 있는 폼을 빼고 하부 폼만 두고 clacky 성향으로 쓰는 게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키보드거든요. 국내 정발가는 약 20만원 정도로 핫딜 금액과 꽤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직구로 저렴하게 득템해보신 것도 좋아 보입니다. 두 번째 제품 독거미 F108 프로입니다. 숫자 패드 있는 가성비 풀배열 기계식 키보드 찾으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이거로 입문하시면 되고요. 특히 저는 이 옐로우 색상이 기존 독거미 키보드들 색상과 확실히 차별점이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스위치는 후아노 카라멜라떼 리니어 스위치가 장착이 되었는데 너무 과하지 않은 미들 피치 정도의 사운드에 FRP 보강판의 단단함까지 더해져서 요즘 폼떡 플라스틱 키보드에서는 보기 쉽지 않은 꽉 찬 타건감까지 즐길 수 있는 키보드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 다른 색상에도 코드 적용은 될 텐데 기본가가 더 저렴한 색상을 선택하게 되면 제가 드리는 채널 쿠폰 코드가 적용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제품 MCHOSE MIX87입니다. 이 제품은 처음 써보는데 가성비 1tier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다들 256K 아폴로 스위치로 선택을 하시길래 저도 국룰 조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장 놀랐던 게 이 금액대에는 어울리지 않게 디자인이 은근 고급스럽지 않나요? 뭐랄까 로지텍 같은 느낌? 그러니까 대기업 제품의 디자인의 느낌이 살짝 풍기면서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8K polling rate에 당연히 rapid trigger 기능 지원하고 웹 드라이버를 통해 쉽고 빠르게 설정 변경이 가능했고요. 다양한 부가 기능들도 지원을 하면서 고가의 자석주 키보드가 좀 부담스러우셨다면 이 제품 구매하셔도 아마 성능은 전혀 밀리지 않을 겁니다. 네 번째 제품 로지텍 지슈라2 덱스입니다. 사실 이번에 컴팩트 모델이 새로 나오면서 무조건 핫딜로 가져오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핫딜 제품 선정일 이후에 제품이 정발하게 되어서 이번에는 가져오지 못하게 되었는데요. 다음번에는 MX 마스터 4와 함께 꼭 가져올 수 있도록 해보겠으며 사실 덱스 제품도 저희 채널에서는 첫 진행이죠. 어쩌다 보니까 컴팩트, 일반 모델, 그리고 덱스까지 지슈라 3총사를 다 가지게 되었는데 덱스는 오른손잡이용 비대칭 마우스임에도 개인적으로는 실사용에서 지슈라 기본 모델과 엄청 큰 차이를 느끼진 못했습니다. 마우스가 기울어진 정도도 너무 과하지 않고 바디도 기존 지슈라에서 약간 부피감이 증가된 정도로 개인적으로는 컴팩트 다음으로 이 덱스 모델이 제 손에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비대칭형 마우스, 그러나 무난하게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쉘을 가진 마우스를 찾는다면 이 로지텍 지슈라2 덱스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태블릿 세 종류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사이즈별로 그리고 용도별로 좀 추천을 해드릴게요. 다섯 번째 제품 레노버 y700 4세대입니다. 저는 램 12기가 SSD 256기가 옵션으로 선택을 해봤고요. 사실 이전 세대 대비 금액이 엄청 많이 오르면서 오히려 전전 세대인 2세대를 산 사람이 승자다 라는 말이 좀 나오는 제품이죠. 그렇지만 핫딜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겠죠. 8.8인치에 어떻게 보면 태블릿 치고는 조금 애매한 사이즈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사이즈가 오히려 게임 환경에서는 아주 찰떡궁합이었습니다. 또 요즘 독서의 계절이잖아요. 휴대폰은 너무 작고 10인치 이상 태블릿을 대중교통에서 이용하기에는 너무 또 부담스럽다, 그런 분들에게는 그냥 이 사이즈가 딱입니다. 스펙은 뭐 굳이 얘기 안 해도 되겠죠? 8인치 태블릿 종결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고, 개인적으로는 이 화이트 색상의 투톤 베젤이 은근 예쁘더라고요. 완벽한 미니 게이밍 태블릿, 그리고 자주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고 싶다면 이 제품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제품 레노버 샤오신패드 프로 GT2025 11.1인치입니다. 이제 확실히 사이즈가 좀 커졌죠. 다음에 보여드릴 제품과 최종가는 동일하지만 스펙은 훨씬 윗등급인 스냅드래곤 플래그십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었고 3.2K 고해상도에 144Hz 고주사율, 최대 밝기는 y700 4세대보다도 밝은 800니트 광량으로 야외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만한 광량인데요. 또 레노버 펜슬 프로를 지원을 하면서 약간 아이패드 프로 11인치의 포지션을 하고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딱 대학생이나 직장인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적합한 사이즈와 기능에 또 고스펙의 AP와 디스플레이까지 갖추고 있으면서 게임 플레이와 미디어 시청에도 아주 훌륭한 팔방미인 같은 태블릿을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제품 레노버 샤오신패드 프로 12.7인치 2025 버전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프로 GT 모델과 비교가 많이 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야, 이 광활한 액정 사이즈 보이시죠? 2.9K 고해상도와 144Hz 고주사율, JBL quad 스피커 장착으로 미디어 시청에 최적화되어 있고요. 이 제품은 특이하게 AG 에디션, 국내 판매 페이지들을 보니까 comfortable 버전이라고도 부르는 것 같은데, 쉽게 말해서 디스플레이에 무반사 처리가 되어 있어 약간 지문 방지 필름이 붙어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덕분에 빛 반사도 훨씬 적고 지문도 잘 안 묻어서 훨씬 맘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이 정도 사이즈 되면 들고 다니기보다는 이렇게 노트북 보조 모니터로 사용을 하거나 아예 스탠드 같은 거에 장착을 해서 시즈 모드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태블릿은 크면 클수록 기분이 좋다. 그렇지만 그 사이즈와 무게는 여러분들이 감당을 하셔야겠죠. 용도에 맞게 세 가지 제품 잘 비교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제품 조이룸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건 작년 알리 본사에 촬영을 갔을 때 정말 유용하게 잘 썼던 제품인데 일단 가볍고 예쁩니다. 아이폰 15 프로 내추럴 색상과 진짜 찰떡궁합인데 사이즈도 아예 딱 맞죠. 다른 보조 배터리들보다 부피가 좀 넓은 편이지만 두께가 진짜 얇고 생폰에 장착하면 거의 장착한지도 모를 정도로 일체감이 엄청 좋습니다. 아이폰 프로 시리즈 쓰시는 분들, 그리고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 뭐 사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사시면 됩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일체감과 퀄리티를 내주는 제품은 진짜 찾기 힘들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이렇게 제가 가져온 8가지 제품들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바룬 채널 쿠폰코드 꼭 대문자로 입력을 하시고요. 카드나 페이사 할인은 크게 고민을 안 하셔도 가장 높은 할인율로 적용할 수 있게 결제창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하나 트래블고 비자카드, 사실 이거 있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최종 혜택가보다는 할인율이 약간 떨어지긴 하겠지만 카카오페이, 토스페이 등 간단하게 페이사 결제들 활용하셔도 꽤 높은 할인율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금액대별로 적용할 수 있는 페이사 및 카드 할인 잘 확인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제 핫딜 제품 구매해주신 분들을 위한 구매 인증 이벤트 추첨을 통해 총 2분께 오늘 보여드린 키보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만약 제품 구매하시다가 문제가 생긴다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고 다음번에도 알차고 구매력 뿜뿜하는 제품들 많이 많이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광군제 핫딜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